제주 해군기지가 착공 6년 만에 오늘 준공됩니다. 제주기지는 해군 기동부대를 동·서해로 신속하게 전개할 수 있어서 북한의 도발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전략적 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인석 기자입니다.
제주 해군기지가 우여곡절 끝에 지난 2010년 착공한 지 6년 만에 오늘 준공됩니다. 1조 765억 원이 투입된 제주 해군기지는 함정 20여 척과 크루즈 선박 2척을 동시에 수용하는 민군 복합항으로 사용됩니다. 제주기지의 규모는 약 49만 제곱미터에 달하고 계류부두와 방파제 길이는 각각 2,400m, 2,500m에 이릅니다. 해군은 제주 해군기지 가동에 앞서 지난해 12월 부대 방어와 군수지원을 담당하는 제주기지 전대를 창설하고 이지스 구축함 등으로 구성된 제7기동전단을 부산에서 제주로 이전했습니다. 제주기지는 해군 기동부대를 동·서해로 신속하게 전개할 수 있어 북한의 도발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전략적 거점입니다. 부산에서 이어도까지 해군 함정이 출동하려면 13시간이 걸리지만 제주 해군기지에서는 4시간이면 이어도로 출동할 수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의 생명선인 남방 해역 해상교통로를 지키고 해양자원의 보고인 제주도 남쪽 해역에서 우리 국민의 활동을 보호하는 요충지입니다. 제주 해군기지는 2010년 1월 착공했으나 환경 훼손 등을 우려한 일부 주민과 시민단체의 반대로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건설 과정에서 불거진 갈등을 치유하는 것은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YTN 오인석입니다.